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21절에서 22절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게도냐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바울은 이미 소아시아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많은 교회를 개척했지만 거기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은 로마로 향했고 더 멀리 스페인까지 향하고 있었습니다. 바울 이후에도 수많은 또 다른 바울들이 목숨을 아끼지 않으며 복음을 들고 세계 곳곳으로 향했고 그들 중 일부는 유럽과 한국까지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한 사람이 말씀을 듣고 믿음에 이르기까지 우리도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계속해서 23절에서 34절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메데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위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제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아멘.
에베소에서 주의 말씀이 힘을 얻고 흥왕하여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우상을 제작하는 자들의 수입이 줄어들었고 이에 화가 난 은장세기 데메드리오가 직공들을 선동하여 소요를 일으켰습니다. 그럴듯한 종교적 명분을 내세웠지만 숨겨진 동기는 역시 돈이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님 나라의 가장 큰 적은 돈, 곧 맘몬입니다. 동료가 끌려가는 상황에서 바울은 홀로 몸을 피하는 것이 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감정적으로 무모하게 대응했다가는 소란이 파국으로 치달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하지만 뱀처럼 지혜롭게 행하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성도들은 악한 세상의 위협에 냉철하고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에베소의 소동은 많은 사람들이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생업의 손해를 본 사람, 에베소의 역사와 종교의 자부심을 가진 사람, 바울 일행과 관련 없음을 주장하고 싶은 유대인들, 그리고 이유를 알지 못하고 흥분한 무리들 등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이유로 바울을 미워하고 반대했지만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그들의 익숙하고 안정된 삶에 파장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나도 주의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이런 방해와 반대에 직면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35절에서 41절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고린도에서 유대인들의 고소가 무고로 결론이 난 것처럼 에베소에서의 소동도 제자들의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 외에는 사람들로부터 흠 잡힐 것 없는 정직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복음의 힘을 약화시키는 것은 언제나 연약하고 흠 많은 나의 인격, 나의 삶의 모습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회가 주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세상에 파장을 일으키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필리핀 경제 성장의 배경에는 영어 사용과 해외로 나간 자국민의 송금이 있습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필리핀 디아스포라를 통해 거주하는 각 나라마다 복음이 더욱 편만하게 전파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